아파트와 주상복합 둘 다 집이지만 삶의 방식도 투자 결과도 달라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시장의 흐름과 투자자 실거주자의 관점에서 아파트와 주상복합을 제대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구조와 생활환경의 차이. 아파트는 일반적으로 전용률이 높습니다. 즉, 같은 팔사라도 실제 거주 면적이 넓고 효율적이죠. 또한 대단지 중심 개발이 많아 어린이 놀이터, 커뮤니티 센터, 실내 체육시설, 산책로와 조경 같은 생활형 부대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반면 주상복합은 주로 상업지역에 위치해 도심 접근성은 뛰어나지만 전용률이 낮고 커뮤니티 시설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아이를 키우는 가정에겐 놀이터, 유아시설의 부재가 아쉬운 점이 될 수 있죠. 물론 최근 들어선 신축 주상복합 단지들은 예전과 다릅니다. 피트니스, 라운지, 옥상 정원 등 고급 커뮤니티 시설을 갖춘 경우도 많아졌고 보안이나 프라이버시도 대폭 개선되면서 이제는 아파트 못지않은 주거 품질을 갖춘 곳들도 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커뮤니티와 교육 환경. 아파트 단지는 그 자체가 하나의 마을처럼 설계되어 있습니다. 학교, 학원, 병원, 공원이 도보권 내에 있어 자녀를 키우는 환경으로 탁월하죠. 반면 주상복합은 상업시설과 혼재돼 있어 정형화된 커뮤니티 문화나 학군 중심의 주거는 상대적으로 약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신혼부부나 일 인 가구는 주상복합, 아이를 둔 가족은 아파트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세 번째, 거래량과 시세 안정성. 아파트, 특히 대단지 아파트는 거래량이 풍부하고 실거래가 데이터가 꾸준하게 축적되며 수요가 지속적이라 시세 신뢰도가 높습니다. 반면 주상복합은 단지 규모가 작고 거래량이 적은 경우가 많아 가격의 급등락이 심하거나 호가만 높은 경우도 많습니다. 투자 관점에서 보면 변동성이 크다는 얘기죠. 하지만 모든 주상복합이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물론 예외도 있습니다. 부산 마린시티자이처럼 바다와 광안대교 조망이 영구 조망 가능한 고급 주상복합, 또는 대구 수성구 두산 위브더 제니스처럼 학군, 교통, 상권, 대단지를 모두 갖춘 입지라면 오히려 아파트보다 높은 프리미엄을 형성하기도 하죠. 주상복합임에도 불구하고 높은 시세와 거래량을 유지합니다. 결국 핵심은 입지와 희소성입니다. 즉, 입지가 특출나거나 대규모 단지로 설계된 주상복합은 예외적인 사례로 봐야 합니다. 네 번째, 재건축 가능성과 미래가치. 아파트는 향후 재건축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으며 특히 대단지는 사업성도 높고 조합 설립도 유리하죠. 하지만 주상복합은 용도지역이 상업지역인 경우가 많고 지하상가, 복합 건물 구조로 인해 재건축 진입장벽이 높고 현실적인 추진이 어렵습니다. 다시 말해 시간이 흐르면 신축은 구축이 되지만 입지는 그대로 남고 그 입지를 가진 아파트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 경쟁력이 생깁니다. 마지막으로 거시경제 관점에서 본 판단 기준. 요즘 부동산 시장 단순히 위치만 볼 수 없습니다. 인플레이션, 정치적 변수, 금리와 통화량 팽창 같은 거시경제적 요인이 자산시장 전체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불확실성에 강한 자산, 즉 거주 수요가 견고하고 대체 불가능한 입지를 가진 아파트는 더욱 주목받고 있죠. 결론적으로 나에게 맞는 선택은 무엇일까요? 아파트는 전용률이 높고 커뮤니티 시설이 풍부하며 학군과 교육 환경이 우수한 편입니다. 도심 접근성은 보통 수준이지만 재건축 가능성이 있고 거래량이 많아 가격도 안정적입니다. 반면 주상복합은 전용률이 낮고 커뮤니티 시설이 상대적으로 부족합니다. 도심 한복판의 위치의 접근성은 뛰어나지만 교육 환경은 다소 약하고 재건축에는 여러 제약이 따릅니다. 또한 단지별로 거래량이 적어 지역별 가격 편차가 크며 일부 입지 좋은 곳만 예외적으로 강세를 보입니다. 부동산은 지금의 편리함보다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을 가치에 투자하는 겁니다. 신축은 구축이 되지만 좋은 입지는 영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다시 묻습니다. 당신의 선택은 아파트인가요? 아니면 주상복합인가요?